우리 애기들 거 집에 새로 깔고 덮을 거. 네, 이거 우리 거 아니고 믿음이랑 흥미 거예요. 이걸로 새로 따뜻하게 하려고요. 지금 핫팩이 깔려 있는데 그 위에 더 덮어주면 온기가 오래 갈 것 같아가지고 그동안 제 잠바랑 뭐 이것저것으로 해놨었는데 이제 청소하면서 아갱이들이 응가도 해놓고 그래가지고 청소하면서 다 버렸거든요. 소독하는 개념으로 새로 깔았는데 그게 안 따뜻해 보였어요. 뻣뻣하고. 그래서 남편이 이걸로 구매해서 자주 갈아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걸로 구매했어요. 제자리에 넣어줘야겠어요. 믿음이가 들어가 있는데 괜찮으려나? 한번 봐야겠어요. 우와, 춥다. <laughs> 제가 어떻게 했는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흥미도 여기 있었네요. 제가 깔고 이렇게 놨더니 믿음이 저 위에 올라갔어요. 저 밑에 핫팩이 깔려있거든요. 핫팩 다 사용해서 또 추가로 구매했는데 내일이나 <laughs> 오겠죠? 내일이 토요일인가? 시간 가는 거 모르겠어요. 믿음아, 엄마랑 잘 있어. 흥미도 나오지마, 추워.